안녕하십니까. 한국민물프로낚시연맹 외무부회장 맡고 있는 김기영입니다. 제가 오늘 한강떡밥 레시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낚시를 하고자 하는 건 오늘 그 상층부 낚시에 대해서 제가 집어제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한강 어분 한 컵을 넣고 고기를 많이 불러 모을 수 있는 보리를 한 컵을 넣겠습니다. 오늘 낚시 기법은 상층부 낚시이기 때문에 후계열 떡밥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후계열 떡밥은 약간 무거운 통집어제 두 컵을 넣겠습니다. 무거운 거에 겸비해서 가장 가벼운 떡밥, 통 후계열 떡밥 8컵을 넣는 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층부와 중층을 겸비해서 오늘 사용하는 떡밥인데, 후계열 떡밥만 넣게 되면은 위에서 완전 확산되기 때문에 약간의 점성 있는 바닐라 글루텐 한 컵을 넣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든 떡밥을 골고루 섞은 다음에 물 3컵을 넣겠습니다. 한쪽 방향으로 한 20번 이상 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집어제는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먹이용 떡밥을 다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우리 경기 낚시의 가장 대표적인 딸기 글루텐, 한강에서 나온 딸기 글루텐 한 컵에 물 한 컵을 사용하면은 가장 이상적인 떡밥 배합술이 되겠습니다. 딸기 글루텐은 그 점성을 생기기 위해서 여러분들 그 물 넣고 바로 비비지 마시고 물을 넣고선 한참 한 5분 정도 후에 한번 뒤집어서 사용하시면은 가장 이상적인 떡밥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중상층 낚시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.
cherryfish 한강.